인생에 시련이 없다면, 인생에 고난이 없다면, 인생에 아픔이 없다면 너는 인내심을 가질 수도, 너의 의지를 강하게 할 수도, 작은 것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질 수도 없어. 시련을 감사할 수는 없을지라도 시련이 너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이라는 것만큼, 시련 없이는 성장할 수 없다는 사실만큼은 인정하고 받아들여. 시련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면 시간이 흐른 후에 그것들이 얼마나 소중한 기회였는지를 깨닫게 될 거야.